선생님 나와서 공연 한번 하고 그다음에 노래 또 잘하는 저 고화자 또 나오고 이렇게 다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어 나오실 때 이제 좀 그래도 이 저 각설이 원래는 요게요 정식 작품으로 무대 쫙 조명 이것도 좀 멋있게 해서 하면은 원래 한 시간 작품인데 아, 한 이십 분 작품이나 삼십 분 작품으로 해서 모셔드릴게요. 자, 우리 준비됐죠? 예. 어. 좀 더 어디 품박의 대부 우리 지창수 선생님이 나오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불효자는 옵니다. 아, 그리움과 애타는 내가 갈 길은 따로 있던가. 하늘이시여 땅이시여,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이 각설이 앞날을 위해서 함성소리 한번 질러주시오. 오늘은 내가 여기서 얻어먹지만 내일은 또 어디 가서 얻어먹나. 산중에 산팔자요, 거리 중에 거리를 팔자요, 돌아가면 돌아갈 팔자요. 나의 인생은, 나의 인생은 어디면한 말입니까? 달아, 밝은 달아, 이토백이 놀던 달아, 저기저기 저달숙에 키수나무 바뀌었으리. 옥토끼로 찍어당겨 큰듣기로 다듬어서 조가상찬 집을 짓고 양친 부모 모셔다가 천년만년 모시려 했던 말, 왜 그새를 못 참고 날 남겨놓고 이렇게 가신단 말입니까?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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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시여 땅이시여, 이 각설이를 어찌하렴 말입니까? 어머님, 이 못난 아들을 용서하시고 산호생전에 못다한 정성 저성에 가셔서 맘 편하게 눈 감으시고 왕생극락하옵소서. 어머니, 이렇게 쉽게 떠나가실 걸 뭐하러 고생하셨냐고요. 어머니.
저 산 넘어 또 강을 건너 나의 갈 길은 어디란 말입니까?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오백 년 살자하던데 웬 마유 청춘의 신발핀 애끓는 사랑은 눈물을 흘리면서 어디로 가리. 한많은 이 세상, 얄궂은 세상, 동정심 없어서 나는 누굴 믿고 살아가야 된단 말입니까? 어떤 사람은 팔자 좋아서 고대강실 높은 집에 부귀영화 누리며 잘 입고 잘 먹고 잘 살건만은 어째야 나는 오늘 이 축제까지 와서 이렇게 울어야 되나. 여러분, 이 각설이 앞날을 위해서 함성소리. 세상은 오늘 여기 오신 우리 형제들이여, 이천팔 년은 그냥 지나갔지만은 이천십구 년에는 올해는 가정마다 행운 잃고 부부간에 싸우지 말고, 여기 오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치매 중풍 걸리지 말고 건강하시기를 다시 한번 빌어마지옵소이다. 어디로 어디로 갈거나 어디로 가나 내 님을 찾아서 어디로 갈거나 이 강을 넘어가도 내가 갈 길 아니요 저 산을 넘어가도 내가 갈 길 아니요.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내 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 박수를 치려면 치고 말라면 말던지. 여기 나와서 한번 해봐. 얼마나 쪽팔린가. 내가 지금 울고 싶어서 우는지 알아. 나도 사연이 있어서 우는 것이요. 그래도 왕년에는 나도 잘 나간 놈이요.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항상 건강들 하시고 그죠? 올해 아이엠에프보다 더 빡빡한 세상이 됐네요. 그죠? 우리나라 뭔 일이 좀 잘 풀려서 여러 가정이 편안하기를 다시 한번 빌어옵나이다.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는 어디에 있을까? 아, 어머니! 주고 아, 다 나오세요. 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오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그의 알고 살아와 하나며 얼마나 그럴까요? 우리 함께 너 다시 만나서 온다 한적 없네. 어머니 아버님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하늘 솟았느냐 땅으로 가졌네. 아, 개구리가 깼다고 웃으면서 나가더니 애들아 아련산 산과 내가 들은데 얘들아 돌아오라 엄마 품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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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품에 내 새끼야 어디 갔느냐. 고마워 언니. 안 줘도 괜찮은데 뭐 이렇게 주는 거야. 에헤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에헤이 뭐 이게 자꾸 나와. 지금도 그 집에 사시고 그저 하는 일 잘 되시고 그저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저 에헤이 저 고맙습니다. 그저 이거 이거 안 주셔도 괜찮은데 그래도 안 주는 것보다 주는 게 좋을 것 같네. 고마 삼형님 고맙습니다. 이게 뭔지 세상에 이것 때문에 이지랄하는 거야. 그래 어쨌든 고맙습니다. 돈 없으면 틀니라도 빼고 그저 팔찌도 받아요. 그거 없으면 카드도 긁어. 그 카드 긁는 거 없냐? 우리 그 카드까지 다 긁어요. 예상도 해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에, 자, 북까지 와. 그리고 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저 오래 잘 지라고 내가 고사도 한번 지내고 에, 에, 참 목타네. 마이크 좀 하나 스탠드에 좀 꼽아줘. 어찌 한두 번 해봤냐 이 새끼들아. 그래 딱 보면 몰라. 저 음향 저 새끼를 죽여야 돼. 저 쌍놈의 새끼 저거. 잡아먹을 놈의 새끼 저거. 아, 아 죄송해요. 아니 그 새끼 저 뒤에 있는 새끼 저거. 아 그럼 저 저 아 그럼 아, 아, 잘 꼈어?
됐어. 저기 이거 저 제가 한번 또 해드릴게. 조금 이따 북 가져. 그렇지. 북도 가지고 여기다 여기다가 깔고. <clears throat> 오늘 왜냐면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어, 예, 북채 좀 하나 가져오라. 북채 좀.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예, 왜냐면 오늘 날씨가 날, 날짜가 여기 어떻게 되느냐? 이봐라. 저 마이크를 여기다 좀 뒤로 대야 돼. 너무 높아. <laughs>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그죠?
오늘 삼월 구일.
삼월 구일 그래. 쭉 내려. 장구 이걸 옆으로 이놈을 딱 엎어서 여기다 딱 이렇게 대줘. 옳지. 이놈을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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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 옳지. 엎어가지고 <laughs> 잘 좀 뒤로 대봐. 옳지. 잘. 옳지. 잘 나온다. 그렇지. <clears throat> 머리 좀 써라 이 새끼야. <clears throat> 단장이라는 새끼가 저 새끼가 저 뭔 새끼인지 모르겠어. 저 새끼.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자, 오늘 그래도 오늘 매화축제 오신 우리 형제들이요. 그죠? 어쨌든 올해는 그죠? 이천십팔 년에는 그죠? 굳은 일도 많고 슬픈 일도 너무 많았어. 그죠? 올해는 이천십구 년에는 그죠? 그죠? 굳은 일, 슬픈 일, 뭐 근심 걱정 전부 다 물어다 무인주 선정에다 씻어버리고 흘러가는 강물에다 씻어버리고 아무쪼록 오신 여러분들에게 그죠? 재수선망 선겨해 주시는데 함성소리 안 나오면 나도 안 할겨. 더 크게 오늘 어쨌든 그죠? 하나님도 도와주시고 땅님도 도와주시고 하나님도 도와주시고 칠성님도 도와주시고 용왕님도 도와주시고 박수를 쳐야 나도 하지 박수 안 치고 함성소리 안 나면 나도 안 할겨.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들으는 목을 막아주시고 나가는 정성을 널 막아주시라. 오늘 여기 오신 그저 여러분 자손들 사업가들 사업도 잘되고 과부 양반들 후레비도 생기고 후레비 양반 과부도 생기고 그저 아들 못나 자손 못나 고민하는 며느리 아들 딸들 자손도 섬겨주마. 함성소리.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정성하는 형같다 나무대비 간세요 나석들일제법 아무대비 간세야. 설명당 신조의 경은 도시어머니를 시불 천왕의 재순영남 시황대 제전목서 인왕대 성액세년 이석천나의 간생년 회복천왕 오맹들 동방수성이 안심예 남방설멸하지 서방유성의 보고지 북방수성 누구지 중안지성장 음진어 이돈나우별건니 일성월성의 오제나 당랑무루 정지를 하소서. 근데 이렇게 하니까 또 무당새끼 같이 또 이게 이게 <laughs> 흘러가는 물결 따라 우리 인생 거 같이 가. 아이고 뭐 이렇게 <laughs> 고마워. 참 잘생겼다. 어쩌면 지금도 그 집에 살아? 어, 고마워. <clears throat> 그래요. 행복과 오늘 여기 오신 내가 성씨를 부르면 대답을 하시오. 어? 내가 김씨가 진 성 그러면 에? 소리를 질러주시는겨? 김씨가 진 성, 박씨가 진 성, 최씨가 진 성, 이씨가 진 성, 최씨가 진 성은 이씨를 조심하고 강씨가 진 성은 황씨를 조심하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어째든지 그래든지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오는 정성 받아들이고 나가는 정성 받아들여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멋진 인생 살아보자. 아, 아, 나도 그만할래. 박수 안 치니까 지금 박수 안 치는데 내가 미쳤다고 이걸 하고 있어 내가. 함성소리? 저, <clears throat> 내일은 이게 일 부, 이 부, 삼 부가 있는데 고아저씨가 신장대를 다 여기서 잡을 거요. 팔자 여기서 여기도 또 양쪽에다가 시, 그렇지, 신장대를 딱 잡아서 신장 노는, 노는 거. 그리고 요, 요, 요 대감놀이 작두 타는 거. 그렇지. 가만히 네가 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왜 내가 하는 거지. 네가 하고 지랄이 이, 이 새끼, 이 새끼야. 이게 <laughs> 박수 한번 치세요. 그래요. 이왕 이렇게 나왔으니까 자, 어, 어.
선생님 예약에 내려가시기 전에 이제 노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안 끝났어. 장타령도 있고 그저 많어.
그래요?
그럼 많지. 하기 전에 그러면 저 저기 뭐 옳지.
예. 네.
다들 다들 와서.
그러면은 우리 손님한테 물어볼게요.
응.
가요를 한번 우리 선생님한테 부탁드릴까요? 아니면 장타령? 장타령? 자, 박수로 한번. 가요 해라 박수.
이거 나도 이거 해야 해.
장타령 박수.
아, 장타령.
장타령.
그리고 다들 나와.
야, 장구, 북, 꽹과리 다 들고.
뒤집지고 있지 말고 모두. 어, 옳지. 다들 나와. 이 다들 붙잡고 장구 차고 그래요.
다 들고. 장타령 한번 하고 고아자님 불러낼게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어, 그래요.
근데, 근데 선생님 있잖아요.
예.
장타령 보고 싹 가버리면 우리만 엿먹어요.
그렇지.
이, 이 순간에 하기 전에 뭐 하나 팔고 해야 돼요.
어. 그래, 뭐 좀 하나. 그래, 나는 뭘 할, 그런 건 나 선전 못해요, 나는.
예, 선생님, 내가 할게.
예.
어차피 있잖아요.
그래요.
내가 나쁜 놈 돼야 돼요.
어. 그래요. 예. 그리고, 어, 그렇지.
그냥 우선 물 한 모금 줘라 이 새끼들아.
어. 그래요. 꼭 이거, 이거 뭐라 몰라.
씨발놈 새끼들아.
예, 그래요.
새끼들이 몰라 이놈 새끼들이.
아이고, 그래요. 딱 끝나면 물 좀 떠다 주고, 그저, 고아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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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 웃는, 웃는, 웃는 것 좀 뭐야.
이 개놈의 새끼들아 물 좀 갖다 줘라 이놈의 새끼들아.
지가 시켜야지, 그죠? 예? 이렇게, 저,
우리 집 식구들이 정상이에요. 아, 그래도 향기밖에 없네.
아, 그렇지.
그래도. 저 칫솔 치약 줘.
어,
걸어라 그러게. 어차피 만만한 게 그거네. 지금 제일 좋은 것이 그거고. 그죠? 장타령 가기 전에 하나, 예, 하나 팔고 하게. 우리, 우리 저, 그, 우리 저 선생님 저 이십사 일까지 모셔야 되는데 맨날 그러더라고. 야, 광양이 원래 사람들이 물건 파면 아따 갔다 갔다 하냐.